안녕하세요. 꼼세티비입니다. 여기는 경전철 신림선 관악산역 일 번 출구인데요. 오늘 꼼세티비는 이곳을 출발해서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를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건너보면 관악산공원 일주문이 서 있습니다. 이곳을 통과해서 백여 미터 올라가면 관악산공원 입구, 서울둘레길 십일 코스 종점이자 십이 코스 칠 점 삼 킬로미터 시작점입니다. 서울둘레길 인증 스탬프 시설이고요. 서울둘레길 이십일 개 코스 안내도입니다. 지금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요. 관악산 산을 찾는 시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른쪽 물레방아가 있는데 그 앞쪽에 서울둘레길 이정표가 있고요. 그 이정표를 따라서 석수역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나무 육교를 건너면 지하여장군, 천하대장군, 안전한 산행을 기원하는 뜻 같아요. 끝없이 나무 계단이 이어집니다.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 첫 번째 쉼터에서 바라본 서울대학교와 관악산 정상 연주대 모습이고요. 관악산역을 출발해서 이십오 분 정도 왔는데요. 올라오면 이렇게 삼거리를 만납니다. 이 삼거리에서 이정표가 가리키는 석수역 방향으로 탐방로를 찾아가야 합니다.
갈 기회를 놓쳐가지고.
삼성산 보덕사 입구고요. 보덕사 입구에서 우리는 두 시 방향으로 서울둘레길 석수역 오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조선시대 이조 판서를 지낸 윤길묘인데요. 특히 시문과 서예에 뛰어난 대가였다고 합니다. 묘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윤길묘를 둘러보고 드디어 관악산 트리 전망대와 도착했는데요. 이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무를 이용해서 시골 원두막 비슷한 전망대를 만들어 놔서 트리 전망대라고 하나 봅니다. 신림동 멀리 여의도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잣나무숲, 마침내 삼성산 성지에 가까워졌습니다. 삼성산 성지 앙베르 주교, 모방신부, 샤스탕 신부 세 분의 피로서 증거한 복음과 함께 님들의 자취도 이 땅에 영원하오리. 구상님이 쓴 글이네요. 서로 사랑하고 남도 사랑하십시오. 샤스탕 신부. 기점을 출발한 지 약 한 시간 사십 분 마침내 호압사에 도착합니다. 이쪽 계단길을 따라 올라가면 호암산 정상으로 올라가고요. 호압사 경내로 들어가는데요. 이곳 호압사는 궁궐을 건축할 당시에 여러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났는데 어느 날 태종이 꿈을 꾸다가 한 노인을 만났거든요. 그 노인이 일러주신 말이 호암산 기운이 너무 세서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다고 하면서 그곳에 부처님을 모시는 사찰을 짓고 호랑이 기운을 누르게 되면 궁궐 건축이 순조롭게 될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곳에 사찰을 창건하고 이름을 호압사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호압사 석탑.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를 탐방할 기회가 있으면 이곳 호압사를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압사에서 왼쪽 펜스가 있는 이 길 쪽으로 따라가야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 정코스로 이어갑니다. 석수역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약 한 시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잣나무 숲이 어마어마합니다. 사시사철 소나무 향이 솔바람이 끊이지 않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약수 쉼터를 지납니다. 겨울인데도 이 잣나무 숲이 새파랗게 아주 멋집니다. 호암늘솔길. 둘레길을 찾은 등산객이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관악산 공원역 일주문을 출발한 지 약 세 시간, 드디어 석수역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호암산 숲길 공원인데요. 여기 서울둘레길 호암산 코스 두 번째 스탬프 인증시설을 통과해서 이 골목으로 한 사백여 미터 가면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 종점인 석수역 가는 길, 다양한 먹거리집이 있어서 출출한 배를 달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석수역 가는 다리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꼼세티비는 서울둘레길 십이 코스를 시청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꼼세티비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서울둘레길 각 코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